십 계명 제육은 살인하지 말라. 제칠은 간음하지 말라. 제팔은 도둑질하지 말라. 제구는 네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. 제십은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. 네 이웃의 아내나 그의 남종이나 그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무릇 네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. 출애굽기 이십 장 일 절에서 십칠 절 말씀. 호세아 일 장 팔 절 말씀. 고멜이 로루하마를 젖댄 후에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음. 이님, 최님, 김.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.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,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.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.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. 아멘.